밥 먹어야지.
아, 빨리. 우리 원래 아침밥 잘 안 먹는데 백호 깨워서 귀찮았어요. 뭐 해줄 거야?
어.
아니야, 나 아침에 시리얼 별로 안 좋아해.
형 만들 수 있어.
안녕하세요. 저장 이병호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김치를 먼저 볶아야 돼요?
그거, 그거 시로 해야 되겠지? 밥 오래 걸려. 밥부터 해.
형 밥 할 줄 알아? 아니, 큰일 났, 큰일 났.
제이야 깨워서 줘봐. 야, 근데 어떻게 밥을 어떻게 제이를
김치가 볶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.
피가 없어.
뭐 없었어?
세제로 씻어야 돼.
진짜?
어, 거품 내서 씻어야 돼.
진짜야.
진짜야. 이거 어, 거품 내서.
어, 어!
이건
어. 아.
맛있어?
뭔가 이상한 맛 났었어요. 고춧가루 투하.
모르겠다. 알아서 해라. 나 잔다 그냥. 나 화장실 가야 돼. 잠깐만.
고소한 맛을 더하기 위해서? 어?
괜찮지?
김치찌개도 아니고 라면, 라면도 아니고 뭔가 이상한 맛 났었어요. 근데 좀 맛있었어요.
어, 소금 없어서.
어때? 맛있지?
백호야.
어? 갈비찜이 좋아, 김치찌개가 좋아?
난 김치찌개.
나 갈비찜. 그래? 물을 좀 더 넣을까?
아니야.
근데 소금 없어서 고춧가루 썼는데.
아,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먹고 싶지 않았어요.
김치찌개보다 이게, 이게 나아요? 훨씬 나아요. 응, 훨씬 맛있네. 이거 어떻게 옮기지? 뭐해? 뭐하냐?
뜨거워서.
아.
이거 쌀이 없어.
멤버들이 해준 건데 그래도 맛있게 먹으려고 했, 했었는데 어, 좀 힘들었어요.
먹어봐.
문제가 게 아니라
아, 정말 맛없었어요.
누구세요?
아, 이거야? 안녕하세요. 갈비찜입니다.
갈비찜이다. 와.
왜?
대박이다.
너네 거 안 줄 거야. 걱정하지 마.
야, 김치찌개 가서 버려. 안 돼, 맛있어.
야, 아니, 너네 밥 없다니까.
버려?
아니, 착각은 하지 말라니까, 얘들아.
버려? 어, 버려.
아니, 아니.
와.
이 오늘 음식은 네, 제이알을 위한 음식이에요.
아.
야,
그래서 진짜 없어요?
파이팅!
파이팅!
네.
아니야, 진짜 맞다. 한 입만 줘.
맛있었어요. 보약이라고 할게요.
아니야, 진짜.
안 되지.
하나만.
약 올리다가 주려고 했었어요.
감자 하나만. 야, 이거 먹다 남은 거 아니야? 아니야?
리더인데, 팀 리더인데 팀원들을 먹여 살려야겠지.
한 입 줘봐. 뭐 해줄 건데?
아니, 나 한 입만 줘. 아. 뼈까지 삼킬 거야?
그래, 나 이거 먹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.
어?
아니야. 뭐해 거기서 혼자?
뭐?
아니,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끝. <laughs>
아론 형 빼고 다 먹어. 아론 형 빼고 다 먹어.
진짜 대박이에요. 네.
드셔보실래요?
나도 맛있어.
뉴이스트 첫 번째.